안녕하세요. 게임냉장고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다이캐스트 KLAY 기반에 있는 P2E로 재탄생할 예정이고요. 이름은 KLAY DICE로 변경되면서 P2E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게임 방식은 주사위로 1대1 배틀하는 그런 방식인데 일단 화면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게임을 좀 어느 정도 플레이하고 이 영상을 찍는 거라서 캐릭터가 기본으로는 엑서가 기본에 있고, 그 다음에 한 판, 두 판 하면 글레이언도 있고 아이비도 줍니다. 어느 정도 승리해서 보석을 얻으면은 이렇게 골드버그 이런 이렇게 좋은 캐릭터를 다 얻을 수 있는데, 이 캐릭터들은 캐릭터마다 이 특성이나 능력치가 다릅니다. 엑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근접 캐릭터니까 데미지 같은 게 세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힐러입니다. 팔라딘 개념이라서 이제 보호막, 그 에너지 추가 그런 게 있고, 아이비 같은 경우에 엘프 같은 경우에서 활 쏘면서 상대를 덩쿨로 못 움직이게 하는 그런 기술, 그 다음에 블러트는 당연히 피해 타는 거 그런 기능, 뱀파이어니까. 이 친구는 골드버그는 폭탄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스칼렛은 불꽃을 공격해가지고 이동하면서 데미지를 주죠. 그 다음에 스니드도 마찬가지로 이동하면서 바닥에 얼음을 깔기 때문에 바닥에 닿으면은 에너지를 깎입니다. 이 정도로 캐릭터가 있고요. 저는 블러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블러트하고 마지막 베이스도 고를 수 있는데, 베이스도 종류별로 능력치가 많아요. 이게 보면은 야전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력 증가하고 에너지 증가하고, 그다음에 골드도 주고, 그다음에 빙하탑은 데미지를 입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엘프 영혼의 나무는 에너지 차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옵션이 있습니다. 저는 뱀파이어에 어울리는 안식의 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식의 관 한번 고고싱. 일단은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환경은 이제 iOS 아이폰 12 프로 맥스입니다. 옵션은 그래픽은 지금 울트라 상태로 되어 있고요. 그래픽도 깔끔하고 쉽게 해봐도 렉도 없고요. 제가 게임냉장고 골렘마스터입니다. 상대는 무명용사입니다. 이렇게 게임 이렇게 시작됩니다. 왼쪽 오른쪽 선부터 정하고 상대편이 선이네요. 제 거 보이고 상대편 거. 상대편이 좀 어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먼저 상대편은 보면 6. 저기 가면 바로 밑으로 움직입니다. 어느 정도 좀 각오가 있네요. 그렇다면 저는 이게 5로도 갈 수 있지만 5로 가면 그렇게 의미가 없잖아요. 이거를 고정 확정 카드는 쓰는 게 아니니까 랜덤으로 해서 저는 6 나와도 되고 1, 2, 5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3, 4만 아니면 돼요. 이렇게 돼서 적을 만나면 숫자를 적중해야지 제가 공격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주사위 적중을 실패하면은 이제 데미지를 얻어요.
이렇게 해서 야무지게 잡아주면은 공격력도 오르고 능력치도 향상합니다. 능력치 향상해서 이제 공격 회피보다는 저는 피흡을 더 증가하겠습니다. 저 친구도 좀 강해요. 이제 마법, 아까 내가 말한 불, 배경도 불이고, 아이템, 골드. 근데 제가 여태까지 해보니까 골드는 딱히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골드는 굳이 따라가 줍시다. 3! 좋아. 공격! 이렇게 칼 모양 있는 데가 공격합니다. 저는 뱀파이어라서 공격하면 피흡이 가능하죠. 3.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저렇게 함정에 당하면 데미지가 깎입니다. 그럼 전 여기서 야무지게 홀수로 갑니다. 6, 1. 순간이동. 좋습니다. 한 칸 돌 때마다 데미지 차고 에너지가 증가되니까 빨리 돌수록 유리합니다. 근데 거의 제가 훨씬 빠르긴 하지만, 제가 또 질 수는 없죠, 제가. 봐봐, 이렇게 자기 진영을 지나면 공격력이 오르고 에너지도 찹니다. 돈도 받고. 저 스킬은 이제 제 에너지가 뺏기는 거죠. 이제 자기의 진영 갈 때 이제 fireball이 저를 공격해요. 지금 상대편 공격력 8, 전 공격력 5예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그렇다면 여기서 그냥 6번을 가겠습니다. 너무 쓰긴 아깝긴 한데 패가 없었어요. 공격력 증가, 돈이 증가, 그 다음에 이렇게 레어 카드까지 줍니다. 상대편이 좀 꽤 하는 것 같아요. 저도 호락호락하지 않게 그럼 요리해 보겠습니다. 아, 틀려라, 틀려라, 틀려. 뭐야 이거? 아, 이거 뭔가 조지는 느낌인데 이거? 벌써 공격력이 10이면 이거 참. 뭐야 이거? 공격력 강화를 해야 되겠다. 이 다섯 해가지고 저기 보석이 가면은 저 보석은 뭐냐면은 그 큰 골렘인데 엄청 세요, 데미지가. 실패하면은 그냥 다이에요, 다이. 아, 이제 데미지 세네, 쟤. 짝수 좋아. 6, 6, 6, 6. 어우, good. Good입니다. 이건 다시 또 뒤로 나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저 친구를 딱 잡기만 하면은 저 친구는 감옥에 갇힙니다. 아, 저 친구 봐라.
좀 하네. 좀 하네. 그렇다면 공격, 나도 공격. 그렇다면 나도 공격. 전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맛있어. <laughs> 12가 찼습니다, 여러분. 제가 확실히 유리한 게임이죠, 이건. 6. 끝! 클리어. 2 남았네. 이게 바로 실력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실력입니다. 여기 상점에서 아이템을 살 수 있어요. 돈이 없네? 돈이 없으면 아이템을 팔고 살 수 있는데 굳이 그냥 안 사겠습니다. 잠시만, 이겼어요, 이거. 설마 저 빵 먹을라나? 오, 끝까지 발악을 한번 해보시겠다. 설마 이거 지면은 말도 안 되는데. 5. 설마 내가 지긴 할까, 이거. 와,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는. 설마 제가 지진 않겠죠, 제가. 설마. 형들. 바로 뒤로 한 칸만 가면 게임 클리어해, 그냥. 어? 아유, 이럴 때 한번 이모티콘 한번 써주고, good game. 이 실력. 이렇게 해야 깔끔한 승부가 가능하죠. 아주 재밌습니다. 네. 후! 이렇게 해서 조금 비장의 아이템 같은 경우 고정 주사위는 남겨두는 게 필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간이 되면 이렇게 전설의 상자를 해금할 수 있습니다. 광고 보면서 해금해도 되고 왼쪽에 보석 누르면 바로 열 수 있습니다. 한번 이 유저분들 위해서 제가 큰맘 먹고 보석을 한번 쓰겠습니다. 나와라, 좋은 것 나와라, 나와라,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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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졌다. 아, 조졌습니다. 뭐야? 뭐야? 좋은 것도 안 나왔어요. 조졌어요. 네. 좋은 거 안 나왔는데 임팩트만 좀 좋게 나왔는데 여기 눌러서 퀘스트도 다 이렇게 깔끔하게 눌러줍니다. 퀘스트 눌러주고. 근데 이거 게임이 이게 보상을 한 번에 다 받기 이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아직 그런 게 없네요. 뭔데 그 아직 뭐지?
아, 별로 좋은 것도 아닌데 임팩트만 되게 좋네. 보상 같은 게 한꺼번에 다 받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는 그 못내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게임이 재미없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제 KLAY 기반으로 해서 P2E로 나오면은 이렇게 그대로 출시할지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게임 자체는 확실히 재밌습니다. 게임 자체. 그럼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또 제가 뱀파이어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초보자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깔끔하게. 저분은 지금 이제 에너지 차는 그런 걸로 했어요. 저 텐트가 이분도 좀 어느 정도 하는 그 승부사 같은 재질이 있네. 뒤로 가는 주사위를 낀 거 보니까. 시작하세요. 시작할 때 이렇게 인사 한번 해줘야 돼. 이거를 얘 못 잡으면 엄청 얻어터져. 데미지가 엄청 세서. 도박이야, 도박. 뭐야, 고정 숫자도 있어 또? 이 사람 좀 봐봐, 지금 에너지가 엄청 늘었죠? 이 사람 좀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벌써 스킬도 듣고. 그렇다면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저 사람이 꽤 하는 사람이라서 이제 좀 게임이, 벌써 저 사람 에너지 지금 36이에요 지금. 스킬도 지금 3개 다 배웠고. 또 저 사람이야. 그리고 왜지? 이모티콘 나 한번 물어주고 이제 마지막에 쿨하게 역전한 다음에 제가 빵 있겠습니다. 아주. 뭐야 저거? 뭐지 저게? 뭐야 이거? 뭐 한 거지? 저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저는 저대로 저 페이스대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4만 안 나오면 돼. 2, 3, 5, 2, 3, 5, 6. 2, 3, 5, 6. 4만 안 나오면 됩니다. 설마 4 나오겠어요? 왜 안 해? 왜 안 하냐? 락스타. 와, 이거 에너지 벌써 40이에요, 저 사람. 자, 한 번에 제가 다 깎아버리겠습니다. 또 이거는 이게 텐트 스킬로 해서 에너지가 또 차요. 진짜. 제 얘기란 말이냐. 6 나와라. 6, 6, 6잡이! 3.
Fireball. 그래도 아직 피가 41이나 있네. 저 캐릭터는 좀 재미없어요. 재미는 없는데 피통이 너무 많고 공격할 때 또 쉴드가 생겨. 그냥 싹 잡겠는데? 가자. 1, 설마 1 나오겠어? 설마 1 아우, 조졌다. 아, 조졌다 이거. 데미지 10 터집니다. 아니 왜 1이 나오냐고. 1이 거기서. 아우. 아우, 아우. 뭐야? 아니 또 자리도, 아, 저 사람 좀 하네요, 저 사람. 하지만 저도 뭐 질 순 없죠. 공격력 증가다. 피흡스. 피흡스가 제일 최선이에요, 저는. 피흡부터 해야 되니까 제일 첫 번째 스킬을 다 찍고 나머지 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3. 원하는 장소로 이동해? 그럼 바로 맨 밑에지, 여기 6시. 그럼, 왜 이러지? 이 사람, 모르겠네. 왜. 그 사람 마음을 모르겠네. 좋은 거 나와라. 적을 원하는 곳에 이동시킨다. 적을 원하는 곳에. 뭐야, 1밖에 안 돼? 뭐? 아, 왜 뒤에 있었는데, 아, 안 보였잖아. 이쪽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아마추어 같이 했지. 공격력도 7이야, 저 친구. 가자. 오, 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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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무조건 공격력 증가. 피입. 1, 1, 1. 짝수. 설마 6 나오겠어? 설마 6 나오겠어? 6 나오겠어? 와! 아, 6이 왜 나오냐? 아, 6이 왜 나오냐고. 아, 아유, 위험한데 이거? 넷 해서 잡아서 감옥에 쳐넣겠습니다. 감옥으로 들어가시고요. 이렇게 적을 잡으면은 감옥에 넣습니다. 근데 제 스킬은 뭐다? 감옥에 들어가면은 공격력을 뺐습니다. 깔끔하게 6잡이 한번 갑니다. 공격하고 피도 뺏어 먹고 일석삼조입니다. 좋아, 좋아. 그래도 아직 저보다 피가 10이나 더 많아요. 저 못 나와라, 못 나와라, 못 나와라. 아, 고정카드가 있네. 아, 저거 좋은 책인데 저거? 아유, 아유, 9밖에 안 남았다. 아유, 조졌다. 아, 쟤 웃네. 아, 저거 진짜. 빵 먹고 에너지 힐. 아, 3밖에 안 차? 아, 저 피 차이가 너무 나는데? 제가 이길 수 있겠죠, 제가? 그래도 제가 게임 냉장고인데. 아, 저 친구 보소. 4? 다 땡겨버려? 아니야, 일단 피부터 뺐자. 피 11을 제가 흡수하겠습니다. 피 먹어, 뭐, 왜 6밖에 안 돌지? 뭐야? 뭐야, 이거. 방어력이 높아서 그런가? 아, 이거. 저거 하네. 저 친구 좀 해. 좀 해. 6 나와라, 6 나와라, 6 나와라. 아싸, 또 잡았습니다. 또 잡았을 때 이렇게 한 번 이렇게 웃어주세요. 웃어줘. 이거 웃어줘야지. 저 화났네, 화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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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안 나오면 돼, 5만 안 나오면, 6. 좋습니다, 6. 공격력 증가, 6짜리. 회피. 회피 스킬도 배웠어요. 이렇게 공격하면은 몇 퍼 확률로? 5% 확률로 회피를 할 수 있습니다. 없어라. 없어야지. 랜덤. 탈출 실패. 말이 되냐, 이게 진짜. 어떻게 맨날 뭐 바로 탈출을 해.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어이가 이렇게 없어도 되나? 그리고 왜, 근데 공격력이 7밖에 안 되는구나. 12가 에너지였구나. 한번 이렇게 웃어줍시다. 이렇게 웃어주고. 4는 없어. 나이스! <laughs> 물어줍시다. 물어주시고요. 물어주시고. 좋은 거 나와라. 4 나오면 끝. 끝. 게임 끝.
<laughs> 이렇게 게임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처음에 유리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역전할 수 있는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이캐스트가 재밌는 겁니다. 아마 PT로 나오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더 치열해지고, 응? 이런 상대들이 더 많아질 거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되게 기회예요. 게임을 선점도 하기도 하고, 응? 이렇게 이런 상대들 내 잡을 수도 있겠다. Fireball 나와라. 불 meteor 나와라. Meteor! 원하는 곳으로 이동한다. 원하는 이쪽이면 게임 끝이지. 한번 울어줍시다. 울어줍시다. 예. 이렇게 오늘 랜덤 다이스 네.
이 뭔 개소리야!
오늘 이렇게 다이캐스트 즐겨봤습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저처럼 연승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